솔직히 과학 공부를 어떻게 시켜야 될지 엄두는 안 나더라고요.
지금 다니는 학원만 해도 5군데나 되거든요. 또 시간이 많이 빠듯해요.
앞으로는 입시시험도 서술형으로 바뀌고 과학적 사고가 굉장히 중요한데.
쉽고 재밌는 과학, 그 해답은? 고민 해결! 초등과학뒤집기! 아이들에게 과학은 복잡하고 재미없고 이해하기 어렵기만 하다고요? 우리 아이 까다로운 과학 경쟁력, 선생님도 놀란 초등과학 뒤집기로 쑥쑥 키워주세요. 동아 사이언스와 와이즈만 영재교육연구소 및 국내 과학 전문가들이 모여 공동 제작한 초등과학의 모든 것. 현직 초등학교 교사 207명 강력 추천! 전국 유명단체 우수과학도서 선정 및 전국 유명대학 과학영재교육원 추천도서 지정. 와이즈만 영재교육원 필독서. 시중 200만 부 판매 신화를 기록한 엄마들 입소문의 주인공. 초등과학 뒤집기는 교과서 연계를 통한 학습 지침서로 어려운 과학을 좀 더 쉽게 풀어쓴 용어 정리와 이해를 돕는 삽화와 다양한 이미지들, 이해도를 테스트하는 실험과 퀴즈, 논술 선생님의 1대1 첨삭지도, 교과서에서 배울 수 없는 과학 상식까지 술술 읽기만 하면 과학이 쏙쏙 이해됩니다. 거기에 하나 더! 자율학습 문제집을 통해 아이들은 부족한 부분을 한 번 더 보충하고 스스로 과학적 논리적 사고를 하는 습관을 가지게 됩니다.
과학은 모든 학문의 기초라고 생각합니다. 20년 넘게 과학 콘텐츠를 개발하면서 어린아이들이 어떻게 하면 쉽게 과학을 배울 수 있을까 이런 생각에서 만든 책이 바로 초등과학 뒤집기입니다. 동아사이언스의 풍부한 콘텐츠와 질 높은 내용을 아이들이 배우는 교과 과정에 맞게 재편집을 했기 때문에 과학적 사고력과 논리력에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. 초등학생이라면 꼭 한번 읽어봐야 될 필독서라고 생각합니다.
최근 입시 변화로 독서 이력 관리와 면접이 중요해졌습니다. 일반 도서에는 없지만 초과디엔에 있는 자율학습 문제집을 활용한다면 좀 더 체계적으로 독후활동 내역을 쓸 수 있을 것입니다. 어려운 과학이 아닌 실생활과 관련된 흥미로운 과학으로 개념을 적고 자율학습 문제집으로 서술, 논술 능력을 키운다면 면접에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과학 지식은 기본! 거기에 논술까지! 원리를 알고 사고를 하면 창의력 향상이 쑥쑥! 선생님도 놀란 초등과학 뒤집기!
현직 초등학교 선생님들께서 추천했다고 하시는데요. 그 이유를 알겠더라고요.
학교 교과와 연계가 되어 있어서 무척 마음에 들었고요.
스스로 알아서 자율학습이 가능해서 그런지
또 중간중간에 재미있는 사진이나 그림 같은 것들이 들어가 있어서요.
너무 자연스럽게 논리적으로 생각하고.
아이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는 교재여서.
별 어려움 없이 문장을 술술 써 내려가는 걸 보니까 엄마로서 굉장히 흐뭇해요.
선생님도 놀란 초등과학 뒤집기.